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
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
짜자잔!
한 놈 잡았다.
No! God, please, no! No! No!
아, 나와!
심장 터질 뻔했네. 님, 내가 지켜드림. 아, 버그다. 제 핵이죠.
캠핑이네. 아, 이건 못 참지.
야, 쓰레기!
Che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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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eck.
오세.
Nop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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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이거 방탄유리야, 이 새끼야!
신사숙녀 여러분, 한번 달려보자고!
응, 아니야.
유신의 킹오크레! 용이 내가 된다!
사랑해요.
응, 아니야.
페이크다 이 병신들아! 소리 질러!
님 죽여서 죄송해요.
친추 좀요.
진도가 너무 빠른데요? 이 나쁜 놈아, 네가 전판에 시체로 낚시해서 진 거 아니야? 우와, 센즈! 불꽃 튀는 일대일 대결!
가보자고. 쓰레기처럼 막 버리라고 받은 총이 아닐 텐데. 내 이름은 맥크리. 기다리는 건 내 취향이 아니야. 석양이 진다. 내 이름은 맥크리.
맥크리 길막 뭐야? 왜 길막함?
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.
불만 있냐?
응.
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 난 착한 녀석이 아니거든.
나도야.
목표를 포착했다.
맥크리 이겨서 기분 좋다.
누가 나한테 총 좀 줘봐. 저 잘난 체 하는 얼굴에 구멍을 뚫어버리게. 지금부터 내 여자 건드리는 사람은 내가 죽인다.
Hey boy, look! I'm gonna make this simple for you. You got two choices. Yes or yes.
위협 사격하려 했는데 죽여버렸네. 잘하셨네요.
씨발놈들아.
경찰이 나 죽인 거임?
응.
아니, 이거 내가 봤을 땐 맞췄는데 안 죽는 거 보니까 핑문채임. 내가 지켜줄게. 하, 왜 멋진 모습 보여주려고 하기만 하면 뒤지는 걸까?
안녕하세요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
아주 좋소. 아이고, 자네 뭘 하고 있는 거야? 공격 중지, 우리 편이다. 안 돼, 죽고 싶지 않아.
우와!
동시에
안녕하세요. 저는
내가 도와드리죠.
오케이.
아이, 기모지?
형한테 깝치면 이렇게 되는 거다.
아직 한 발 남았다.
나도 가끔 무서워. 내 재능이. 중이병 컨셉이냐? 난 일대일 들까? 그러자. 옥상으로 따라와.
어?
근데 나 부섭이 없어. 나도 없음. 크크로 빙포. 그러면 murder되면 말해라. 다 학살하고 일대일 뜨자. 후회할 텐데.
넌 못 지나간다.
아, 이 캠핑충.
아니야.
아, 맛있죠? 맛있죠? Easy! 자빠졌네.
멍청한 놈, 숨어 있어봤자 벼룩이지. 내 앞에선 모두가 평등하다. 아, 이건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나와버렸네. 나쁜 murder 걸릴 것 같은데. 안 걸리네. 몸이 근질근질한데. 이건 뭐임? 뭐야 이거? 이봐 운영자, 선 넘지 말라고.
드디어 올 것이 왔군.
못 맞췄지롱.
나 고등학교 육 학년이거든. 까불지 마.
이게 뭔 개소리야?
너도 까불래, 확실히.
안녕하세요. 처음 만난 사람들도 안녕하세요.
자리 앉아. 넌 누구야? 자리 앉아. 좋아요. 자리 앉아.
난 못 앉아.
심판의 시간이 다가온다. 싹 다 쓸어주마. 어디 보자.
무슨 소리가 들렸는데?
이놈들 머리통을 다 날려버리겠어!
지루할 틈이 없는 인생이라니까. <laughs> 잘 보고 배우라고. 이거면 되겠군.
못 맞췄지롱.
석양이 진다.
까불지 마.
편안하게 끝내주마. 싸움은 해도 해도 질리질 않는다니까. <laughs> 아.
까불지 말라니까? 너도 까불래? 저도 주셈 한 입만.
Nope.
님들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, 텔레포트 실패 뭐야? 타임타임 이거 렉 걸렸어. 왜 이래 이거?
이걸 어떻게 해줘!
저기 아저씨, 너 나한테 할 얘기 좀 있지 않으세요?
티비 봐야지. 꿀잼.
티비도 보지 마! 티비도 보지 마! 자기 와이 입술려서 껐잖아 인터넷 인정을 해 안 해? 자기 와이 입술려서 껐잖아 인정을 해 안 해? 자기 와이 입술려서 껐잖아 인정을 해 안 해? 안에 사람들이 있잖아! 아 나와!
아니 삼십칠 퍼센트 에반데?
Hello guys, welcome to my Minecraft Let's Play. Today we are going to be
Somebody help me!
아니 뭐에 낀 거야 이거? 아!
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제발! 제발!
Don't you dare touch me! Stand back! No!
괜찮아? 공포영화인데 이거? 무섭하셈. 그리고 들어갈 수 있는 방법 알려주셈.
야! 야!
아세기! 바람을 맞아라!
소라! 야!
소리에게 돈!
꿀어라. 이것이 너와 나의 눈높이다. 일 대일 발렸죠?
봐 좀.
일 대일 개발렸죠? 일 대일 발려서 지금 울고 있죠? 난 농담하는 게 아니라 나보다 뭐 더 잘하는 사람 못 봤어?
우와! 야!
뭐하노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십시오, 형님들.
응, 아니야. 응, 아니, 아니야. 응, 아니야. 응, 아니, 아니야. 기분이 너무나 좋아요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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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
님, 왜 다가옴? 저 쫄았잖아요.
히어로이셔서?
한 번만 봐드림.
Get over here!
너 죽을래, 씨!
예민하네. 화나네. 장난인데 왜 그래? 진지하게 받지 마.
님, 스킨 얼마임?
네?
너무 멋지셔서.
육백사 로벅스?
님 부자임.
어? 캐릭터 꾸미느라고 다 씀.
아, 그러시군요.
님, 기본 스킨 껴주세요. 저 약간 상대적 박탈감 느껴져서 님 때문에 제 자신이 초라해지니까 기본 스킨으로 바꿔주세요.
님도 충분히 멋있습니다.
오, 감사합니다.
이런 씨.
설마 욕하신 건 아니죠?
아니죠. 욕 no no.
님아 큰일 났어요.
뭐요?
저기 님 스킨 베낀 사람 있어요.
이 개새끼 말로 해서 안 되겠네.
도플갱어 만나면 죽는다던데.
저 갑자기
안 돼!
그렇지 그렇지 그럴만했어. 그땐 몰라 그리고 애써
알려고 하지도 않잖아.
눈물을 흘렸지.
이런 이런 더 월드의 스탠드 파워가 얼마나 강한지 시험해보고 싶었는데 다른 놈들로 더 테스트 해봐야겠군.
팬더마스크씨, 님은 로벅스 몇 개 지름?
만 개 넘게.
님, 이분은 스킨 맞추는데 로벅스 만 개 썼대요. 님은 스킨 맞추는데 로벅스 육백사 개밖에 안 썼으니까 님이 이득임. 인정.
핵있어요?
네, 저 핵이에요. 증거 보여드려요.
넹.
저 계좌핵이니까 잘 보세요.
이 뭔 개소리야!
왜 반응이 없어요? 개무시를 해버리네.
님들아, 저 깍줄해도 돼요?
네. 안 돼요. 하지 마세요. 할 거예요, 말 거예요?
안 할게요. 크크로 삥뽕.
Get over here!
어허.
I O. Come on! Come here!
솔!
복도로 나와.
바람을 맞아라. Nope. Nope. Nope.
못 맞췄.
Nope.
님?
어, 님?
못 알아보시겠지만.
스킨 바꾸셨네요. 알아보죠.
어, 감동?
스킨 또 지르셨음.
네?
진짜 개부자신의 덜덜. 정체가 뭐임?
등장비에 칼도 살 거임.
헐, 정체가 뭐냐고요?
아이고,
헐, 도플갱어다. 님, 이분이 님 스킨 따라함. 뭐임? 님은 왜 사는 스킨마다 사람들이 따라함? 님아 자제하세요. 님이 스킨 사면 사람들이 따라서 사잖아요.
야이씨 놈아!
저한테 한 거 아니죠?
응.
하마터면 죽여버릴 뻔.
친추하면 안 되나요?
친추할래요?
응.
그럼, 그럼 저 따라와 보세요.
I'm a banana.
주령! 하세기!
돌아!
Hey girl, shake it, shake it. I wanna see you naked. The way you work it, it's making me want it. Hey girl, work it, work it. You make me wanna hurt it. The way